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는 이천시 부발읍 마암리에 있는 생산녹지 토지입니다. 우선 이 토지의 장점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천 시내와의 접근성인데요. 이천 버스 터미널과의 거리는 약 삼 점 사 킬로미터, 이천 전철역과 부발역까지는 사 킬로미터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본 토지 인근으로 도로가 개설될 예정이고요. 현재 토지 보상 중에 있습니다. 도로가 개설되면 부발역까지는 삼 킬로미터로 줄어들게 됩니다. 하이닉스는 물론이고요. 판교, 강남까지도 출퇴근이 가능한 주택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. 토지 면적이 사백팔십이 평이기 때문에 정원과 텃밭이 넉넉한 주택 두 채도 가능합니다. 요즘에는 전원주택도 도시 근교에 위치해야 합니다. 그래야 학교, 병원 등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하고요. 투자 메리트도 있는 것입니다. 내가 살고 있는 주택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 준다면 기분 좋지 않을까요? 두 번째 장점은 지주분께서 복토와 평탄 작업을 해놔서 별도의 비용 없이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. 사백팔십이 평에 매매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. 평당 팔십칠만 원이고요. 전원주택 부지로는 짱입니다. 지금까지 이천부동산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